와, 가사가 너무 좋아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는 내용의 가사도 너무 좋고 항상 저희를 낮추는 가사 내용도 너무 좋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세상에 가장 자, 가장 낮은 자가 가장 많은 복을, 가장 많은 복을 받는다고 하셨으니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대로, 그리고 예수님께 계속 영광 드리는 이런 노래들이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쓸데없는 말이 많았네요. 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속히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의 죄를 용서해 줌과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의 늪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Amen. I pray in the name of Jesus Christ, our Lord. Lord, have mercy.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 잠시 댓글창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정말로. 와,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셔서 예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성스러운 예수님의 말을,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저같이 너무나 타락한 죄인이 어, 이 말씀을 입에 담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너무나 큰 영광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조명이 눈부시죠? 이게 제가 입는 옷에 따라서 그, 아이고 죄송합니다. 입는 옷에 따라서 또 빛이 카메라가 어, 계속해서 그 뭐라고 하죠? 감도라고 하나요? 감도가 바뀌는 것 같아요. 임레? 임레라는 노래가 뭐죠? 임레 We Love. 이게 어떤 노래였더라? 어, 이게 잠시만요.